백초 트위터 이슈 위키트리 김정은 기자입니다. 어제 저녁 진중권 교수와 황장수 미래경영연구소장이 대선 주자에 대한 검증이라는 주제로 사막유희 이 차 토론을 진행했는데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날 토론은 초반부터 고성이 오가는 등 격한 양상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날 토론을 진행하던 중 진중권 교수가 자리를 박차고 퇴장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퇴장 직후 진중권 교수를 인터뷰한 영상이 오늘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진 교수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분과 무슨 토론을 할 수 있겠냐, 왜 저런 분을 토론 상대로 데려왔냐 라고 말하며 다소 흥분된 모습을 보이는데요. 트위터에선 이를 두고 찬반 여론이 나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은 최근 트위터에서 엄청난 관심을 끌고 있는 사진입니다. 광주 지역 한 미술가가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의 출산설을 소재로 해 그림을 그린 것인데요. 박근혜 후보가 병원에서 출산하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선글라스를 낀 아기는 마치 박정희 전 대통령의 모습을 연상케 하는데요. 이 그림에 문재인 후보의 얼굴과 노무현 전 대통령의 얼굴을 합성한 패러디 그림도 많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트위터에선 이를 두고 표현의 자유냐, 명예훼손이냐에 대한 찬반 여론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은 사람으로 만든 오토바이 사진입니다. 미국 작가 트리나 메리의 바디 페인팅 작품입니다. 작품명은 Human Motorcycle이고요. 언뜻 보기에는 그냥 오토바이를 탄 사진으로 보이는데요. 개개인이 몸을 구부려 오토바이 모양을 만든 것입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 human motorcycle을 만들기 위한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요. 정말 대단하죠? 모델들은 좀 고생했겠는데요. 백초 트위터 이슈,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